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제 축구 1야도 개막하고 9야도 이제 내일 되면 개막하잖아요. 근데 영상은 주로 이제 축구만 올릴 거예요. 왜냐면 모든 경기를 다 영상에 갖고 올리면 시간도 너무 길고, 그리고 뭐 제 채널 자체가 축구를 또 많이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축구 위주로 올릴게요. 오늘은 또 축구가 4경기 있으니까 그걸로 이제 올려드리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제 하나씩 아쉽네요. 어제는 이제 야구랑 뭐 배구 하나 있었죠. 어제는 뭐 국내 같은 경우에는
방석골 아픈 애콩봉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방석골님 감사드리고, 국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땅콩 경기랑 이제 그 1야밖에 없었잖아요. 근데 땅콩은 1세트 따고 좀 뭔가 쎄 하더니 그래도 그 잘 잡아줬죠. 그 4세트였나? 3세트였나? 4세트였나? 그 현캐가 앞서갔을 때 그때 좀 쫄렸는데 그래도 뭐 이겨줬고, 니오넴은 1점이 아쉽네요. 프렌인데 3대1로 주고, 어제도 이제 경기 설명하면서도 런에 의해서 좀 갈려지지 않을까 했는데 그 새로 들어온 용병 있잖아. 그 플랑콘가 머시인가 투런 치면서 뭐 터져버렸죠. 그다음 물부도 오늘 아침에 이제 뭐 애틀은 사실상 코빈이 나오니까 이거는 뭐 반대를 볼 수가 없다 해서 뭐 마엔 애틀승 뭐 무조건 들어오지, 무조건까지는 아니고 뭐 그래도 들어올 확률이 높지 않을까 생각해서 둘 다 같이 가져갔고, 그다음에 천사 경기, 이거 어제 이거를 템파랑 천사랑 존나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벌레 같은 오클 리빌딩급 팀이기 때문에, 그리고 선발도 뮬러기 때문에 이기지 않을까 했는데, 오타니가 존나 잘 맞아가지고 이제 불펜에서 테페라랑 루프가 아주 쌍으로 불을 질러가지고 져버렸네요. 그래서 그게 좀 아쉽고, 나머지 뭐 밑에 뭐 미네도 들어왔고 템파도 들어왔고 애틀도 뭐 들어왔다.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저거라도 들어와서 다행이다. 요런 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이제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, 자세한 사항은 이제 영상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첫 번째 가시아 대 우라와인데, 요 경기는 라인업 다 보고 왔어요. 보고 왔는데 제대로 뭐 다 뛰쳐나왔습니다. 그래서 크게 왈가왈부 할 거 없다. 뭐 그 주말에 경기가 있었잖아요, 컵 경기. 그래서 뭐 그대로 제대로 나왔고, 일단 가시와가 지금 뭐 리그에서 빵승이에요, 빵승. 컵 경기에서도 승리를 못 챙기고, 보통 이렇게 승리가 없는 애들은 컵 경기 홈에서 돌리고 가는 경우가 있는데 없죠. 그리고 다음 경기도 심지어 니카타 이제 컵 경기 원정이에요. 만약 이긴다면 오늘이 좀 찬스가 될 수 있긴 한데 아무리 생각해도 경기력이 너무 안 올라옵니다. 특히나 뭐 득점적인 부분도 그렇고, 뭐 리그컵 경기야 3골 넣은 거야 뭐 좀 주전들이 뭐 몇몇 빠지고 있는데, 지금 최근에 리그 경기에서는 뭐 3경기 동안 무득점이에요. 반대로 이제 우라와도 감독, 그 폴란드의 레우 포츠난 감독이 들어와서 좀 걱정을 했죠. 그래서 초반에는 얘네도 뭐 못 이겼어요. 근데 이제 좀 적응하고 전술적인 부분이 좀 먹혀 들어가니까 최근에는 그래도 근소하게라도 이겨주는 부분, 그리고 또 골이 좀 터지기 시작했다는 거. 우라와가 이제 융커를 보내면서 그의 빈자리가 좀 아쉬웠죠. 최근에 이제 용병 그 스웨덴산 칼손 이런 애들 부상당하고 스콜크도 여전히 부상으로 못 나오는 중이기도 하고, 뭐 린센이랑 이제 앞선에 이제 뭐 이제 다 빠진 이제 코로키 이런 애들 데리고 하는데 그래도 가시아보다는 확실히 낫다라는 생각도 들고. 그래서 요 경기는 뭐 작년에도 오라 상대로 뭐 못 이겼죠. 감독이 바뀌긴 했는데 약간 팀 이제 선수층의 상성적인 부분도 그렇고 뭐 크게 선수들이 다 바뀐 게 아니라서 그것 또한도 역시나 우라와 쪽이 좀 맞지 않나. 우라와 승 볼게요. 기준점 대비는 뭐 굳이 보면 오버. <laughs> 굳이 보면 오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, 그래도 리그 4경기 연속 무득은 안 하겠지.
밀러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두 번째, 두 번째는 이제 요거 프랑크 대 보훔, 프랑크푸르트. 프랑크푸르트는 오늘 이제 투타, 뭐 주전 수비수 투타가 빠지고 징계로, 그 다음에 스몰치치, 뭐 서브급 수비수에다가 또 누구 있노? 린드스트롬 결장, 그리고 카마다, 뭐 보레, 렌츠 이런 애들 미정이긴 한데 아마 카마다 보레는 그 국대를 뛰고 왔잖아요. 여기는 콜롬비아, 여기는 니온진데스. 근데 아마 나올 것 같고, 렌츠 얘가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데 기존에 이제 프랑크는 렌츠보다도 뭐 요새는 맥스를 또 많이 썼어. 측면에 이제 윙백 자원. 그래서 아마 얘는 없어도 됐고 얘네는 아마 나올 것 같아요. 미정이라 일단 적어놓을게요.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주축 뭐 센터백 라인 투타가 빠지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하세베라든지 은디카 그 사이에 뭐 한 명만 집어 넣으면 되니까 뭐 크게 큰 걱정은 없다. 그리고 뭐 프랑크도 좀 제법 뛰긴 했죠. 앞선 애들이 뭐 보레도 그렇고 콜로무아니도 프랑스 국대 갔다 오고. 근데 뭐 엄청 뭐 음바페 이런 애들보다 더 많이 뛴 건 아니니까. <laughs> 보험은 이제 기존의 감보아 그대로 결장이고 주전 수비수인 소아레스 뭐 풀백 라인이 결장하죠. 그다음 희소식이라고 하면은 졸로가 복귀하죠. 팀 내 이제 주포 공격수인 뭐 졸로가 복귀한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. 근데 이제 요 경기 A매치 전 생각하면은 프랑크푸르트가 뭐 거의 뭐 빈사 상태급 경기들을 많이 펼쳤죠. 거의 챔스를 이제 병행하다 보니까 애들이 맛이 갔는지 리그 또 뭐 리그 한 4경기 동안 뭐 무승 달리기도 했고 챔스 다 탈락하고 정신 상태가 이제 나가리가 됐었단 말이죠. 근데 이런 게 이제 A매치 기간에 도움이 되는 게 이런 팀이에요. 정신적으로 좀 무장하고 약간 관광 갔다 오고 쉬고 하니까 정비도 하고 그랬겠죠. 이제는 올라갈 타이밍이지 않을까. 그리고 또 프랑크푸르트가 원정은 뭐 못 믿어도 홈에서는 승률이 제법 나오는 팀이고, 올 시즌 생각해도 뭐 딱히 연패를 한 적도 없기도 하고, 뭐 챔스 그거 빼고는 뭐 리그 내에서 연패도 없기도 하고, 반대로 보훔 같은 경우에는 원정 벌레죠. 원정 벌레인데 또 심지어 올 시즌 희한하게 보훔이 원정에서 무승부가 단 한 번도 없죠. 그냥 이기면 이기고 지면 진다. 그리고 뭐 원정에서 연승한 적도 없고, 켈른 상대로 2대0으로 이기긴 했는데 최근에 뭐 빠졌고, 그리고 보훔이 지난 경기 이제 대어를 잡았죠. A매치 전에 라이프치히를 때려잡았다. 근데 뭐다 여러분? 이런 근본 없는 인간들, 근본 없는 인간이 좀 상위권을 때려잡는다. 다음 경기에 귀신같이 역겨운 경기력을 보여주는 게 이 축구판이죠. 그러면서 이제 강팀 잡았으니까 프랑크푸르트 존나 요새 못하는데, 그러면 비빌만 하네. 프렌, 2.35배 개꿀 하면서 이제 가다가 보통 이제 뒤지는 경우들이 많죠. 이거는 뭐 내가 수도 없이 말했잖아요. 그 강팀 한번 잡았다고 뭐 경기력이 올라왔다, 아 이거 계속 믿고 가야겠다. 그럴 때는 이제 그런 게 있죠. 강등 버프 받았을 때. 근데 지금 뭐 강등 버프까지 시간이 아니기도 하고, 그리고 프랑크푸르트가 이번 시즌 맞대결에서도 3대0을 졌어요. 졌다. 그때는 이제 원정이긴 했지만은 그거에 대한 이제 복수도 해줘야 되기도 하고, 경기력이 뭐 진짜 개처밀려갖고 진 건 모르겠는데 막 그 후반에 한 골 쳐먹히다 보니까 많이 하려고 깝치다가 이제 연달아 두 골 쳐맞고 3대0을 졌죠. 그거에 대한 복수도 하고 A매치 기간에 좀 분위기도 좀 돌렸을 거라 생각하고, 그리고 뭐 이런 대어 잡은 뒤에 이런 벌레 같은 애들은 똥을 싼다. 프랑크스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오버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그래도 프랑크가 요새 수비가 좀 불안하고 실점도 하고 있으니까 이 경기는 세 번째 경기 하도록 할게요. 다음에 똥 싸야 돼, 그쵸? 그것도 수도 없이 말해줬잖아 여러분한테. 거의 뭐 5년 동안 세뇌시켜줬잖아. 물론 이제 이게 100%가 아니긴 한데 거의 뭐 열에 아홉은 그렇죠. 뭐 제가 분석했던 거 뭐 다 기억하시면 아실 거예요. 마요르카 대 이제 오사수나인데, 마요르카는 발리엔트가 돌아올 수도 있긴 하네요. 뭐 미정. 그 다음에 오사수나는 뭐 잠깐만요. 이거 내가 아까 트위터에서 본 것 같은데, 잠깐만요 여러분. 그래도 뭐 확실히 알려주면 좋잖아. 어딨노? 잠깐만요. 오사수나는 다비드 가르시아 소집됐네. 예. 오사수나는 보라사나치 결장, 페나 결장, 아빌라 결장.
일단은 마요르카는 뭐 딱히 근데 얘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. 얘는 최근에 이제 안 나왔던 수비수니까 필요 없고, 오사수나가 뭐 미드에 브라사나치 빠지는데 얘도 그냥 뭐 서브급이니까 버리고, 얘도 버리고, 얘는 중요하죠. 뭐 팀 내 득점 1위. 근데 계속적으로 이제 부상으로 빠져있는 부분이기도 하고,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아빌라가 빠지고 나서부터 득점에 대한 부분이 확실히 줄어졌죠. 최근에 이제 오사수나 경기들 보면은 뭐 골을 넣은 적이 없잖아요. 3경기 동안 뭐 무득점. 물론 이제 비아레알이긴 하지만은 그 외에도 이제 발렌시아 뭐 감독 바뀌었다고 해도 빵골, 셀타 상대도 빵골. 확실히 약간 오사수나 이제 아빌라가 빠진다 상당히 커요. 원맨팀 느낌까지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타격은 있다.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좀 오늘 경기도 답답하지 않을까. 거기다가 심지어 홈도 아니고 원정. 물론 원정에서의 승률이 안 좋은 팀은 아니긴 한데 승리를 잘 못하죠. 못하는 부분. 반대로 마요르카는 물론 이제 뭐 중위권 팀이긴 하지만 그래도 홈에서 더 잘하는 부분도 있다. 뭐 유리한 조건적인 부분 마요르카가 맞겠죠. 그렇긴 한데 마요르카도 뭐 특출나게 지금 골을 잘 못 넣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주축들이 조금 뭐 국대를 많이 좀 다뤄오기도 했죠. 뭐 최전방에 무리키도 그렇고, 우리 강인이는 뭐 교체로 나왔다가 선발로 나왔다 하긴 했지만은 뭐 그런 이제 체력적인 좀 이슈도 있을 거고, 오사수나는 뭐 엄청 뭐 많이 소집이 된 것도 아니기도 하고, 오히려 체력을 세이브한 쪽 오사수나기도 하고, 조건적인 부분은 마요르카가 뭐 체력적인 거 빼고 그냥 홈이란 기준 이런 거, 그리고 결정적인 측면 이런 건 다 좋긴 한데, 근데 이 마요르카 감독이 오사수나 상대로 이 감독한테 좀 전술 싸우긴 부분에서 좀 많이 밀리는 경향을 보여주죠. 뭐 4승 1패로 좀 안 좋았던 그런 부분 또 일단은 좀 무시 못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오사수나가 아직까지 이번 시즌에는 3연패를 한 적이 없긴 해요. 마요르카도 최근에 경기력이 썩 좋지 않다. 홈에서 경기했다고 해도 뭐 소시전 비긴 거 그렇다 치는데 엘체한테 지고, 뭐 원정은 뭐 그렇다 치지만 베티스 에스파뇰한테 진 거, 경기력이 이렇게 썩 좋지 않은 그런 부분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그런 부분들을 이제 다 종합해서 봤을 때 그래도 오사수나가 뭐 아빌라가 빠지긴 하지만은 마요르카 상대로 뭐 대량 실점을 하면서 그렇게 뒤지는 경기는 저 보여주지는 않을 것 같다. 충분히 뭐 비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. 마요르카도 이제 요새 보면 골이 요새가 아니라 그냥 애초에 골이 안 터져요. <laughs> 충분히 잘 막는다거나 그 다음에 중앙에서의 뭐 밀림이 잘 없다면은 오사수나가 프렌 정도는 해주지 않을까. 그리고 기존점 대비는 뭐 언더 봐야죠. 뭐 아빌라 없는 오사수나, 마요르카는 뭐 애초에 득점력이 뭐 벌레인데 언더 봐야죠. 배당도 말해주듯이 1.3 언더를 찍어보시는 것도 좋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마르세유 대 몽펠리에. 그리고 물 한 잔 마실게요. 추천 안 누르신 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.
자, 이 경기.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자, 이 경기. 일단은 마르세유가 일단 콜라시나츠가 미정이에요. 돌아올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발레디가 퇴장으로 나올 수 없죠. 좀 수비 쪽에 좀 누수가 있어요. 뭐 얘 안 나오면 얘라도 나와야 되는데, 근데 뭐 기고, 론지어, 수미, 론지어 땡겨 쓰고 음반바 뭐 이렇게는 맞출 수 있어요. 백 쓰리 구성 아마 이렇게 아마 나올 가능성이 있다 오늘. 그래서 수비 쪽에 좀 누수가 있다. 얘는 원래 안 나왔었는데 복귀할 수도 있고, 얘는 뭐 퇴장으로 못 나오고. 몽펠 같은 경우는 뭐 기존에 뭐 마오아사, 여기도 수비 마오아사랑 뭐 에스테베라든지 결장이고, 오늘은 이제 삼선 미드필더인 페리가 여기도 퇴장으로 결장하죠. 그래서 공통점은 둘 다 뭐 수비 쪽에 좀 누수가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마르세유가 뭐 잘 나가다가 최근에 이제 뭐 맛이 갔는지 잘 못 이기고 있죠. 특히나 홈에서 희한하게 원정에서 승률이 더 좋은 팀이죠, 올 시즌. 원래는 마르세유도 원정에서 더 좋은 팀이 아닌데 최근 뭐 3경기, 그 컵 경기 포함해서 봤을 때 PSG, 안시, 뭐 스트라스한테도 이기지 못하는 그런 부분. 이제 한 번 이길 때가 된 것 같기도 해요. 물론 몽펠리에 지금 기세가 무섭죠. 왜냐면 최근 뭐 5경기 동안 무패행진을 달리니까. 그래서 쫄릴 수도 있긴 한데, 근데 생각해보면 몽펠리에가 잡은 팀 5팀이 랑스, 그러니까 잡은 뭐 비긴 팀까지 포함해서 랑스, 무, 그 다음에 클레르몽, 또 뭐고 앙제, 트루아, 아작시오, 뭐 브레스트, 뭐 이런 애들 아니에요, 이런 애들. 근데 깨놓고 보면은 랑스 정도는 뭐 상위권이니까 뭐 잘했다 쳐, 무승부했는데, 나머지 클레르몽, 앙제, 트루아, 아작시오, 브레스트 다 뭐 벌레 팀들 아니에요. 뭐 10위권에 이제 다 밑에 있는 애들, 지들보다 낮은 애들, 그런 애들 상대로 뭐 충분히 뭐 연승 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, 그냥 영양가가 좀 별로 없다 생각해요. 거기다 이제 몽펠리에가 뭐 확실히 홈보다 원정에서 승률 떨어지고, 뭐 최근에 이제 연승했는데 뭐 3연승 한 적도 이번 시즌 없기도 하고, 그리고 마르세유도 타이밍적으로 한번 이길 때가 되지 않았나. 그런데 주축들이 조금 체력이 빠졌죠. 뭐 말리노브스키라든지 산체스라든지 칠레 이제 국대 뛰고 했던 그런 부분, 몇몇 선수들이 이제 주축을 뛰고 와가지고 그 부분이 좀 체력적으로 갈리는 그 부분이 걱정이긴 한데, 그래도 마르세유가 홈에서 했을 때 몽펠리에 상대로 뭐 이겨볼 만한 찬스지 않을까. 뭐 요새 홈도 더럽게 못 이기고 있는데 4번 연속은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파리랑과의 승점차가 그래도 7점 차예요. 7점 차. 여기서도 멀어지면은 재미가 없잖아. 항상 이제 리그앙은 파리랑 누구랑 이제 조금 마지막까지 좀 가는 듯 하다가 이제 한 6게임, 5경기 놔두고는 이제 확 벌려놓고 끝나버리죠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, 맞대결에서도 그리고 마르세유가 2대1로 이겼죠. 그리고 마르세유가 퇴장당하고 막판에 그 골 먹힌 것도 있고, 이 경기는 마르세유 승 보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 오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까도 말했지만은 뭐 두 팀의 이제 누수적인 부분은 결국에 뭐 수비 쪽에 누수가 있는 거기도 하고, 몽펠리에 최근에 경기 보면은 골을 잘 못 넣은 적이 없어요. 최근에 거의 다 골을 넣고, 물론 이제 아까 말했듯이 하위권 팀들이긴 한데 그래도 골을 잘 박았고, 마르세유 같은 경우도 요새 보면은 실점을 거의 많이 하죠. 많이 해요. 그래서 이 경기는 오버사이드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끝.